캐나다 이민국이 부모와 조부모 초청 이민 쿼터를 크게 축소함에 따라 부모 초청 이민이 더욱 어려워지고 수속 기간도 늘어날 전망입니다. 이민국은 이천십 년 부모 초청을 위해 일만 육천팔백 명에게 발급되었던 영주권을 금년에는 삼십 퍼센트 줄어든 만 천이백 명으로 축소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이에 따라 부모 초청 이민 수속 기간도 상당히 지체될 것으로 보입니다. 이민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현재 부모 초청 이민 대기자는 십사만 명을 넘어서고 있습니다. 이 중 캐나다 내 미시사가 이민센터에서 진행하고 있는 일 차 심사, 즉 초청인의 자격 심사를 대기하고 있는 사람만 십만 명에 이르고 있으며 피초청인의 본국에서 영주권 수속을 하는 이 차 심사를 수속 중인 신청인이 사만 명 이상으로 발표되고 있습니다. 이민부가 발표한 수속 처리 목표치를 연간 일만 천이백 명으로 보면 십사만 명의 대기자를 소화하는 데는 최소 십 년 이상의 기간이 걸릴 것으로 예측됩니다. 이번 이민국의 발표로 우리 교민들의 부모 초청 이민에 걸리는 시간에 대해 전문가의 의견을 들어보았습니다.
부모님 초청 같은 것도 며칠 전에 보도가 뭐 십 년까지도 걸릴 수 있다라고 났는데, 다행히 오늘 이민부 장관이 뭐 이민 부모 초청 인원을 줄이지 않겠다고 했으니까 뭐 지금 예정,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것처럼 뭐 오 년, 오 년 남짓 정도 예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뭐 캐나다에서 한 삼 년 반, 그리고 서울 캐나다 대사관에 가서 일 년 반에서 이 년 정도 기다리시면은 부모 초청이 가능할 거로 봅니다.
이민국의 이러한 조치에 대해 제이슨 케니 장관은 이민국은 시민권자와 영주권자의 배우자 그리고 자녀의 초청 이민 수속을 우선적으로 처리하고 있으며 부모나 조부모 초청 이민은 시일이 좀 걸리기는 하지만 수속이 진행되는 동안 자녀와 함께 지내기 위해 방문 비자를 받아 수시로 캐나다에 입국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. 케니 장관은 또 이민 신청자와 초청자 모두를 백 퍼센트 만족시킬 수는 없으며 적절한 균형을 맞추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.
이제 이민이 어려워졌다는 이야기는 이민도 수속도 지체가 되고 있고, 또, 또 한편으로는 또 이민하기 자체, 자격 조건 자체가 까다로워진 거가 있죠. 근데 이제 일단 이민 자격이 되시는 분들은 뭐 큰 변동이 없었습니다만은 예전에 신청해놓고 기다리고 있은 분은 지금 뭐 이, 삼 년 이상 다 기다리고 계시고, 그리고 또 이 이민법이 점점 이게 그 캐나다에 필요한 사람, 캐나다의 잡을 가지고 있는 사람 위주로 바뀌다 보니까 이민이 점점 어려워질 수밖에 없는 거죠.
부모 초청 이민 수속 절차는 크게 두 단계로 나누어집니다. 일 차 심사는 초청하는 사람, 즉 자녀들의 초청 자격 심사인데 캐나다 영주권자나 시민권자인 자녀가 초청 신청서를 온타리오주 미시사가에 있는 이민국으로 보내 자격을 심사받아야 합니다. 일 차 심사에서 자격 승인을 받으면 서울에 있는 주한 캐나다 대사관에서 이 차 심사, 즉 부모의 영주권 신청이 가능해집니다. 초청인의 자격 심사에 삼 년에서 삼 년 육 개월여, 서울에 있는 주한 캐나다 대사관에서 영주권 수속에 일 년 육 개월에서 이 년여 정도가 소요돼 총 오 년 정도가 소요되고 있었습니다.